오늘 수요 예배를 맞이해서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삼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 수요예배를 맞이해서 마리아의 성탄 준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간과 세월의 빠름 속에서 어느덧 십이월 대강절 둘째 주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십이월은 자타가 인정하는 성탄의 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성탄절기에 대한 것이 위축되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교회 안이나 교회 밖에서는 여전히 성탄에 대한 모습으로 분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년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성탄의 외적인 모습은 화려한데 성탄에 대한 진정한 의미가 점점 상실되어져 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탄의 절기를 준비하는 대강절 둘째 주간을 보내면서 대강절의 의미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대강절의 의미 가운데 하나는 이 세상에 강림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뭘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가 뭘까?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말씀하신 걸 보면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하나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죄악 가운데 눌려 살아가는 인간들을 자유케 하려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온 인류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한 인생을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대강절을 보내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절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대강절의 의미는 주님을 영접하는 대강절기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을 했고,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대강절기는 다시 한번 예수님을 나의 심령과 삶에 모셔드리는 절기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대강절의 의미는 주님과 함께하는 대강절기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우리를 위해 임마누엘 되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절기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한 대강절을 어떻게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될까요? 성경에 보면 준비에 대한 말씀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종말론적인 준비를 당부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아모스 사 장 십이 절에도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열 처녀 비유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에 기름을 준비한 지혜롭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을 잘 준비하여 신랑 되신 주님을 잘 맞이하여 천국 잔치에 참여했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어리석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김을 당했다고 하는 비유의 말씀을 바라다 보면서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을 준비하는 신앙과 삶은 참으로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들도 성탄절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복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고 기쁨과 평강의 성탄절로 맞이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성탄절을 잘 준비했던 성탄절의 상징적인 인물과도 같은 마리아의 성탄 준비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리아의 성탄 준비의 자세는 어떠했습니까? 첫째는 마리아는 은혜를 사모하는 자세로 성탄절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시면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을 선택하셨을까요? 사실 당시에 세계적인 수도라고 일컬어지는 로마에 얼마든지 훌륭한 가문이 참으로 엄청난 학벌과 인격이 누구보다도 더 위대한 여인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에도 얼마든지 좋은 신앙의 가문에서 자란 훌륭한 여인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이스라엘의 변방인 갈릴리 지방에 속한 나사렛이라고 하는 형편없는 시골 동네에 평범하고 소박한 마리아를 하나님이 택하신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정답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마리아라고 하는 한 여인의 내면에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기에 합당한 준비가 그에게 되어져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인하여 결국 이렇게 성모가 될 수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 절에도 보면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의 선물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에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는 아무나에게 주어지는 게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도록 살아간 사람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준비하는 이 대강절기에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 주심에 합당한 신앙과 준비된 삶을 통하여 이번 성탄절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복된 절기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마리아는 겸손한 자세로 준비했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에 보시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고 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그녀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통고했을 때 그 반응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했다고 그랬습니다. 마리아는 먼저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고 은혜를 입은 자라고 말했을 때 그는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를 대면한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복 중의 복입니다. 최고의 신앙인의 특권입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이렇게 선포했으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내가 과연 그럴 만한 자격이 있을까? 환공무지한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아마도 마리아가 좀 교만한 여인이었다면 자신을 선택한 것을 마땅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지당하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기 자신을 너무도 잘 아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계집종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계집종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낮은 계급의 여자 하인 중에서도 가장 낮은 신분의 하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만큼 마리아는 자신을 낮추는 겸허한 마음의 자세를 가졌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본 성탄절을 우리가 어떤 자세로 준비해야 합니까? 마리아처럼 겸손한 자세로 준비해야 합니다.
거기에 아기 예수가 탄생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은 믿음의 자세로 준비했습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 보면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그 일이 있으리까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을 통해 메시아가 잉태되고 탄생할 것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마리아가 행한 반응으로 어떻게 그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느냐고 이렇게 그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때 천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삼십칠 절에 보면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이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하시는데 어찌 불가능한 것이 있겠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마리아가 뭐라고 반응합니까? 삼십팔 절에 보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탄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 가운데 하나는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자세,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것을 믿는 믿음의 자세, 그리고 누구든지 그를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멸망하지 않고 영생과 구원을 얻게 된다고 하는 믿음의 자세를 가지며 성탄절을 준비할 때 성탄의 은혜와 성탄의 은총이, 성탄의 평강이, 성탄의 복이 오늘 온 인류와 온 성도와 우리 교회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마리아는 순종의 자세로 준비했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을 보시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믿음의 수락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순종하는 마리아의 모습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 상황으로 보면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결혼도 하지 아니한 여인이 아기를 낳았다고 하는 소문이 여기저기 퍼질 때 그가 겪어야 될 수모, 그가 겪어야 될 수치, 그가 겪어야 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은 불보듯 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 당시에 법으로는 임, 그 결혼하지 아니한 여인이 임신을 하고 출산을 했다고 할 때 그 지역 사람들이 돌을 들어 쳐 죽여도 아무 소리 하지 않을 못하는 그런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고난과 위험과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것이 내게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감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을 준비하는 성도의 신앙의 자세여야 합니다. 어떤 것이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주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 앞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믿음의 자세로 우리가 성탄절을 준비할 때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은 찾아오시고 우리 주님은 임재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마리아의 헌은 헌신의 자세로 성탄절기를 준비했습니다. 본문 삼십오 절에 보시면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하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성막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알리는 구름이 성막에 덮이는 것과 같은 것으로 성령의 능력이 마리아에게 임함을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기 위하여 마리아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용하시도록 자기 몸을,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렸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본문 사십육 절에 내려가서 보면 마리아는 몸만 드린 게 아닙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나이다 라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자기의 영혼까지 마음까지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겠다고 하는 마리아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하여 준비하되 우리는 철저한 헌신의 자세를 가지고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몸, 몸과 재능과 물질을 드리며 주님을 맞이하려고 할 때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우리의 신앙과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우리 가운데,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이 땅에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은 성탄의 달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교회력으로 성탄을 준비하는 대강절 둘째 주간입니다.
바라기는 마리아처럼 은혜를 사모하는 자세로 준비하시고 겸손한 자세로 준비하시고 믿음의 자세, 순종의 자세로 준비하시고 헌신하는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준비하셔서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게 되기를 축복하고, 또한 성탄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 땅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과 복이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과 주변 속에 넘쳐나는 복된 성탄의 절기가 되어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십이월 성탄의 달 대강절 둘째 주간을 보내면서 마리아의 성탄 준비를 통해 은혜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성탄의 절기에 마리아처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마음으로, 순종의 자세로, 헌신의 자세로 성탄절을 준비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을 맞이할 뿐만 아니라 그 주님 앞에 영광 돌림에 합당한 복된 성탄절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이러한 신앙으로 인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주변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고 나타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추위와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하는 모든 일터마다, 사업장마다, 직장마다, 농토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복으로 늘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